그 지금 전공은 잘 모르겠지만 생산을 배우게 되면은 이 생산을 어떻게
유학 화이팅! 화이팅!
출발. 참사 발생.
아, 저희 일단 지금 저기 옮겨놨어요. 중학생 옆에.
인트로로 쓸게.
할게요. 네. 아, 성공!
성공!
너 셀카봉 안 들고 왔어.
근데 왜 네 얼굴은 안 보여?
<laughs> 나 보여주기 싫어. 그렇지.
안 들어가지 않을까요?
어? 나 라지인데? 근데 약간 들어가면
아, 이제 저희 산업공학과 학생회는 이제 이름은 산책이고요. 이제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진들도 이렇게 열 명씩 있는데 이제 저희 학생회는 국은 경영공학 그리고 생산 시스템 설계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집니다.
우와.
출신이시며 이제 교수님의 강사는
기분이 어떠신가요?
어, 일단 새내기들 봐서 기분이 너무 좋고요. 살짝 떨려요.
아, 떨려요. 기분이 어떠신가요?
아, 제가 왜 이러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러려고 온 게 아닌데.
화이팅.
광대가 지금.
오늘 광대야.
산업공 아주산 산공 산업공
안녕 안녕 안녕하십니까? 저는 아주공대 불꽃상공에서 새내기에서 아이 사이에 피어난 일을 맡고 있는 최민호입니다.
년도 이제 리스트 이십일 물류 회장을 맡은 신효섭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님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학번 최재호입니다. 예정이 돼 있거든요. 개강총회에서는 재학생 선배님들. 저는 아주대학교 산업공학과 넘버원 소학회 아세콘입니다. 저는 산업공학과 아세콘 소학회 발표를 맡은 이 학번 홍준호입니다. 아세콘은 Automatic Security Control의 약자로 이 비즈니스 시장에서 필요한 아이티 시스템과 네트워크를
맡게 된 이 학번 윤현웅입니다. 일단 저는 아까 소개드렸듯이 이 학번 스물네 살이고요. 어, 그동안 저, 어, 좀
이재선이라고 합니다. 축구를 차시려고 노력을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교수님이랑 어, 저도 불편하긴 한데 아무튼 같이 찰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잘하는 거, 예를 들어서 애교면 애교, 내가 여기서 제일 귀엽다 하면 애교, 뭐 내 뭐 내 몸매가 제일 섹시하다 하면 섹시 댄스 한번 해주시고, 뭐 좀 자신 있는 거 하나씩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터미널 댄스 아시나요?
보여주시면 됩니다. 박수 주세요, 박수! 이제 다음, 아, 자, 다음 어떤 분이, 아, 다음은 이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콘 회장 최재호입니다.
박수 주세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학번 박병준입니다.
하나, 둘, 셋.
여러분, 아세콘에 오시면 세상에서 제일 재밌게 콘서트장에 온 것처럼 놀아봅시다. 아세콘 화이팅!
댄스 챌린지를 몰라서 제가 그, 그나마 좀 노래는 못하고 랩은 좀 잘하거든요.
말아진 듯해서 나도 그걸 아는 듯 맞는 자수샤를 셌어. 오늘 같은 날은 고집 부리는 것보다는 모른다 앞에 앉아 마주 보며 맘을 세며.
어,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어, 올해 이천이십오 학년도 물류 리스트 이십일 소학회 부회장을 맡은 이 학번 박주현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정슬기라고 하고요. 어, 전 아주대
있습니까? 네. 어, 엘지 팬이죠, 지금 대표팀.
커트 좀 해줘. 커트 해줘, 커트.
하나, 둘, 셋.
네, 안녕하세요.
너 재미없다.
아, 모르겠잖아요.
야, 병철아. 우리 이제 VLOG 찍는데 인터뷰 하나만 해줄 수 있어? 야, 박물관이 살아있다의 주인공 양병천 학우분 모셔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일학번 화석으로 여기 새터 참여하게 된 양병천이라고 합니다.
자, 우리 안녕하세요. 자, 일로 와봐. 이일학번 박물관이 살아있다. 야, 여기 브금 브금 알아서 깔아줘. 유일한 이일학번.
저 네 명이서 왔어요.
자, 알아서 조정하세요.
하지만 좋은 점, 우리 침대에서 잘 수 있다.
인정. 우리 조도 한번 찍으러 가야지. 자, 혹시 육 조 인터뷰 할 사람? 와, 그냥 내가 이래서 육 조 나가는 거야. 에이, 형, 아직.
안녕하세요. 나도 인터뷰. 안녕하세요.
야, 여기야.
어.
네, 다시 하자, 다시 하자, 다시 하자, 다시 하자.
와, 진짜 개별로다. 아, 확실히 달라. 이거, 이거, 이거 찍어봐, 이거 찍어봐.
잠깐, 이거 뒤집어 쓰는 거야? 네, 누가 하는 게 더 웃길 것 같아. 한국 화이팅! 홍보국 화이팅! 한국 화이팅!
문화국 화이팅!
화이팅!
문화국 화이팅!
산책 화이팅! 산책 화이팅! 산책 화이팅! 산책 화이팅! 어, 에프씨 프라임 한번 해요. 에프씨 프라임!
에프씨 프라임 화이팅!
이천이십오 년 공과대학 새내기 새로 배움터 레크리에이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안녕하십니까. 저 아주대학교 산업공학과 학생회장 이삼학번 나하빈입니다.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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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공이 공대 체전 다 찢어버리고 술 다 이겨버리겠습니다. 산공 소리 질러!
우리 산공은
자, 준비하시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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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자, 응첨 회장님이 웃으셨어요. 응첨 참여합니다. 자, 아이고. 자, 그리고 일 등 우리 산업공학과한테 삼백 점 드리겠습니다. 자, 저희 첫 번째 게임. 네, 정답입니다. 정답은
네, 여러분들 그리고 하나 말씀드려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정답을 알고 정답이랑 똑같이 묘사를 하면 혹시
잠깐만요. 자, 찾으셨는데요. 정답이 어떻게?
한번.
네, 저희 산업공학과는 이십 초에 열세 개.
안녕하세요. 말하, 말하는 그림 이호학번 최민호 산업공학과입니다.
가 제일 잘했다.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우리 교통이 제일
저희 상공 선배님 따라서 랩을 좀 하거든요.
국외사요? 국외사 일 절만 한번 할까요?
한 박자 쉬고
시작 래퍼들의 반대편을 바라보던 래퍼들 한 질러버려야지 제대로 난 이 게임에서 다 필요해. 내 랩들은 전부 다 가로해. 또 뭐라고 전혀 나를 바라보는 바라보고 진짜
열심히 했던 세 개다 산업공학과의 오십 점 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산업공학과. 저 피피티 한 장만 올려주세요.
나이스!
저희 산업공학과 회장님께 그리고 조니워커 오징어 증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삼육구 삼육구 울트라 삼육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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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트라 삼육구. 아, 이쪽으로 아, 이쪽으로
하나
둘, 넷, 다,
여섯. 박수 쳤어야지.
살리고 아, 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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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리고.
저는 산업공학과 문화국장 일학번 양, 영, 정 인사 오지게 받겠습니다.
아주대경 가수 양병철을 소개합니다. 얼굴을 축하하지만 노래 하나 끝내줍니다. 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맞아 쉬고 하나 둘 셋 넷.
그저 외톨이
야이 씨발놈아 노래를 불러라.
자, 공대 학생의 박나영을 취재합니다.
박나영 좀 이따 다시 와라. 자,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시죠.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안녕 안녕 안녕하십니까. 아주분들. 뭐지 불꽃상공?
에서 박나영을 맡고 있는
총무를 박, 나, 여 인사드리겠습니다.
맡고 있는 엠 내 삶은 빛나 엠엔에스.
애썼다 보는 내가 애썼다.
그려저를 더 무슨 게임.
아.
하나, 둘, 셋.
저는 경기도 일산에서 온 이호학번 공오년생 송준호입니다.
여기서 가장 마주치기 싫은 눈을 골라주세요.
이게 약간 이 번이 좀 저를 노려보시는 것 같아요. 이 번으로 하겠습니다.
아, 어떤 눈의 주인공인지 어떤 사람인지 한번 볼까요?
바로 정부 저희 산업공학과 회장님 나하벤 씨였습니다. 자, 다음 주 학생의 산책에서 가장 필요 없는 부서를 고르시오.
이제
자, 어디 부서가?
소통국이 아닐까.
이유
소통국도 정말 그 좋은 부서고 이제 활발히 소통을 하면서 열심히 하지, 하지만 이제 아 상대적으로 이제 조금 약하지 않나. 약하지 않나.
아, 소통국 국장님 여기 혹시 계신가요?
저기요! 효섭 씨는 소통할 줄 모르는 것 같아요.
일 번, 일 번.
이 번.
아, 혹시 이유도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아까 뵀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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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뵀는데
귀여우셔서 같이 밥을 하면 제가 너무 비교될 것 같아요.
귀여우셔서 아,
그럼 이 사진 속의 주인공들이 누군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왼쪽부터 문화국 첫 번째 주제입니다.
네, 정말 재밌었고요. 앞으로도 계속 하고 싶습니다.
아콘 회장님 엠티에스 이런 거 하셔야죠.
네?
아콘 회장님 엠티에스 이런 거 하셔야죠.
엠티 정말 재밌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기대해 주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콘 화이팅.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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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 이십 점에다 응원 점수 십 점, 삼십 점 추가되겠습니다.
이, 일, 들어주세요.
A, C, A, C, A, B.
A, C, A, B, C.
자, 정답을 공개해 주세요.
정답.
A, B와 B C였습니다.
A, C.
아, 박수!
붉은색 푸른색 그 사이 삼초를 걸치자 노란색 빛을 내는 저기서 신호등이
내 머릿속을 다 비워버려. 내가 다른지도 느린지도 모르겠어 그저.
로제 로제랑 음악 아, 브루노마스 로제 브루노마스. 아.
귀여워 귀여워.
정답 십 점에 춤 점수 십 점 더 추가로 갈게요.
아, 누가 먼저 물어볼까요?
박수 한번 주세요. Yo, 아침에 떠있는 해, yeah, 생각 맘대로 색칠해. 어떤 색을 칠할지 고민 중 내 친구가 먼저 해. 오케이, 네. 님한테 공주님한테. 자, 다 같이 색색깔 여자 한 번, 두 번.
고개 돌리고 있으라고.
여자친구한테 하는 것처럼 하지 마.
아. 아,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니, 누가 피해자인 거야?
왜 이렇게 좋아해?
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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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저희 저희 두 명이에요, 저희 두 명.
여기 여기 여기.
태연.
우와.
인사해주세요. 와. 와. 학교 시간이 어땠나요? 이? 네.
너무 재밌었어요.
무, 무슨 활동이 제일 재밌었나요?
무슨 활동? 어, 저는 나라 퀴즈쇼가 제일 재밌던데요.
나라 퀴즈쇼 누가 특히 재밌던가요? 어, 어, 아, 아, 네. 혜민이가 나라킨 걸로 하겠습니다.
나는 잘생긴 선배 맞나요? 네.
누가 제일 잘생겼어요?
누가 제일 잘생겼어요?
어, 진상 선배요.
오! 오, 예!
저는요?
아, 종민 씨. 와! 와, 자, 학교 시간이 인터뷰 해보겠습니다.
저 이거 받았어요. 엑스레이티드랑 이거 받았어요. 맛있게 먹을게요.
와, 근데 이거
내년에 나락갈 이유 학번은 누군지. 이거 아닌가?
빠밤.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자, 이제 새내기
파이팅!
아스콘 화이팅!
아스콘 화이팅!
아스콘 화이팅! 프라임 화이팅!
프라임 화이팅! 산책 화이팅!
몰디브 가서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스콘 화이팅! 아스콘 화이팅! 아스콘 화이팅!
화이팅!
아스콘 화이팅! 아스콘 화이팅!
해주시겠어요? 이거 할 생각 있는 사람?
아니죠.
이런 거 이런 거 해야지. 이런 거.
이러고 있어. 안녕하세요. 아, 아, 안녕하세요. 산업공학과 학생회장 나하빈입니다. 저희가 이제 어제 진행했던 레크레이션 일 등하고 오늘은 양식과 이 등을 차지하게 됐는데요. 우리 산업공학과 여러분들 정말 수고 많으셨고 아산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자, 하나, 둘, 셋.
우와, 뭐야? 안녕하세요.
좀 초췌해졌는데요. 인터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좀 초췌해지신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한 스무 살 같다는 소리 많이 듣긴 하는데.
네네. 아, 지금 양심 없이 이삼 학번 과장 입고 오셨는데 혹시 이유 있으실까요?
네, 스무 살 같다는 아, 일부러 그냥 입고 입고 왔고요.
와, 사람이 스물세 살도 아니고 스물다섯 살이야?
아,
말도 안 돼.
혹시 애쓰시네요. 역시 애쓰시네요. <laughs> 고생 많으셨습니다.
지금 뭐 하고 있나요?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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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총학생회 레크레이션 준비하고 있어요.
안녕.
병신샷, 병신샷. 누가 술을 마셔? 한종민이 술을 마셔. 한, 조, 민, 원샷.
해잔을
마시라고.
현수야, 네, 석훈아.
네, 현수야.
네, 석훈아.
네, 현수야.
네, 석훈아.
네, 현수야.
네, 현수야.
네, 석훈아. 아, 참.
병신샷! 병신샷! 누가 술을 마셔? 석훈이 술을 마셔. 제, 석, 원, 원샷! 이혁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학생 화이팅!
학생 화이팅 학생 화이팅!
야, 준영아.
면접을 내가 보긴 하는데 어디든 취업을 할 수 있어. 다 배웠어.
사망하셨어요.
좀 살려야지 자기.
조강호 씨의 선택.
자,
네, 조강호 씨의 선택은
자, 이 그 이름표를 살짝 살짝 택하세요.
일 초 좋아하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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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이러면 아니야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에이,
사실.
근데 이거
진짜 그냥 진짜 그냥 다 빼고 그냥 학연 지연 다 빼고 그냥.
완전 지방.
진짜 진심.
아 예.
근데
저는 저도 저도 기분 좋아요.
거기까지는 아니고.
진짜 진지하게. 진짜. 아 진짜 진짜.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이 정도로 하면은 좀 마무리가 좀 될 것 같은데.
그러면은 산업공학과 일 등, 이 등.
이 등, 이 등.
F, 에프 원, 에프 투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이거 나랑 예준이가 산 거야.
진짜로? 아니, 근데 우리 조원 중에서도 어제 생일인 사람
야, 저 한 번만 빌려주면 안 돼요?
아, 나 조금이니 건데.
일로 와. 어어. 아, 왜 때려?
형.
다 지금 피곤해요.
가서 양치.
다음날 아침. 저 다 죽었어요. 사망.
아, 미치겠네.
다 바쁘죠.